안녕하십니까. 저는 강남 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. 오늘은 어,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보상에 대해서 지금 쭉 그 커버를 하고 있는데 장애 보상을 얘기했는데 요번에는 오늘 이 시간에는 유족 보상에 대해서 우리 정봉수 노무사님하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제 그 유족 보상의 그 규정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.
예, 안녕하십니까. 어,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. 어, 유족보상, 근로기준법에는 어, 어, 유족보상이라고 있고, 또, 어, 산재법, 사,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서는 그 유족급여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험에서 나가는 거니까 급여고, 또 사용자가 보상을 하는 거니까 그 유족보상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근로기준법 팔십이 조에 보면은 근로자가 사망한 경우에는 그 유족에게 천일 분의 그 유족급여를, 유족보상을 해야 한다. 여기서 평균임금의 천일 분. 이게 그리고 이제 근로기준법에는 평균임금의 천일 분이고, 또, 어, 산재법에서는 그 평균임금의 천삼백 일을 유족보상으로 이제 보상해야 된다. 뭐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이제 그, 그 산재법에 당연히 적용되는데 산재법이 적용되지 않는, 어, 그런, 어, 어, 업종이나 이런 부분은 이제 아직도 근로기준법의 참고 자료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, 이 그러니까 그, 그 사업주가 보상하는 이 산재, 그러니까 유족 보상은 항상 일시불인데, 그런데 이제 그, 어, 산재법은 항상 이제 이 그 배우, 그러니까 유족이라고 하면은 그 사망한 사람의 어떤 배우자, 그 자녀, 또 부모님이 이제 되거든요. 이, 이런 됐을 때 이 사람들이 그 이제 그 사망한 사람의 어떤 수입이 없더라도 계속 살 수 있도록 이렇게 보상을 해주는 제도이기 때문에 연금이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천삼백, 그러니까 평균임금의 천삼백 일을 지급해야 된다 하면은 이 천삼백 일이라는 게 그러니까 이, 이거를 기준으로 연금으로 지급하고, 근데 이제 그 뭐 특별한 사정이 있으면은 오십 퍼센트 연금, 오십 퍼센트 일시금을 이제 받게 됩니다. 근데 이제, 어, 그 받는 금액을 보면은 연금이 훨씬 많이 받기 때문에 대부분 백 퍼센트 연금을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계산 방법은 강남노무의 앱에 있는 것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계산하는 좀 중요한 또 방법은 그, 어, 그 하루 일당이 이제 그, 어, 하루 일당의 어떤 금액이니까 평균임금에 이제 뭐 천삼백 일이면 이 평균임금이라는 건 바로 최저가 바로 최저임금이 되는 거고, 최고도 또 정해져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약, 어, 이십사만 원이 이제 최고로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요 하루 일당, 어, 이게 이제 보통 여덟 시간인데 이제 이렇게 급여를 많이 받는 사람은 그 훨씬 그, 어, 하루에 이십사만 원이 넘을 수 있는데 최, 최저 최고가 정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또 유족이 이제 아니 이렇게 근로자가 이제 사망을 했을 경우에는 이, 이런 유족 어, 급여, 유, 유, 급여가 지급하고 또 장례비도 지급합니다. 장례비는 어, 그, 어, 그, 어, 근로자의 평균임금의 천, 어, 백이십 일분이 이제 장례비로 일시금으로 지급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유족급여, 유, 유족이 받을 수 있는 건 장례비 일시금과 그 유, 유족 급여, 유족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 유족연금, 어, 이 부분에서는 그 무조건 주는 게 아니고 그 업무상 질병으로 사망한 경우 또 업무상 사고로 사망한 경우 이렇게 받게 되는데, 이제 사실 업무상 그러니까, 그러니까 사고사로, 사고로 사망한 경우에는 그 상, 그 어떤 관계를 입증을 하면 대부분 인정이 되는데, <coughs> 죄송합니다. 근데 그 업무상 질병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이렇게 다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 예를 들어서 공인 노무사가 그 업무하고, 그러니까 그 업무와 관리됐다는 거, 그리고 또 이 사망에 이르게 됐다는 것을 상당한 인과관계 차원에서 입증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러면 이 이분의 십 년치 의료 기록이나 이렇게 그런 내용, 그리고 그 업무 환경적인 요소, 그리고 어떤 개인의 어떤 습관적인 이런 거, 또 그 당시에 그 최, 어, 최근 그 삼 개월 동안 그 과로, 아니면 또 단기 과로, 일 개월 동안 단기 과로, 뭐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보고 이제 그 과로가 있었는지, 아니면 유해 환경이 있었는지, 유해 그 독성에 있는 그 물질을 사용했는지, 노출됐는지, 그리고 또 근로, 어, 근로자가 이렇게 습관적으로 이제 그런, 어, 그런, 어, 좀 너무 스스로 몸 관리를 못했다든지, 아니면 또 뭐 유전적으로 있다든지, 이거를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이렇게 입증을 해야지 그 산재가 인정이 됩니다.
네, 그렇군요. 근데 앞서 말씀하신 거가 조금 혼란, 혼동이 될 수 있는데, 근로기준법에 이제 천일에 대해서 보상한다고 그러셨고, 산업재해 보- 그 법에 따르면 천삼백 일 말씀하셨는데, 그러면 그 어떻게 나눠서 누가 이거를 보상을 해주는 건지 그걸 설명해 주시고 계산법도 좀 소개를 해주시죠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, 네.
그 예를 들어서 그 산재법이 적용이 안 되는 그런 분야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농축수산업에 근로하는 사람으로서 오 인 미만 사업장 같은 경우는 사실 산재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건설업에 종사하지만은 그 아주 소규모로 하는 뭐 이런 데 같은 경우도 이제 어, 산재법이 적용되지 않는데, 이 경우에는 이제 바로 근로기준법의 사용자가 사업주로서 이제 책임을 져야 합니다. 어, 왜냐하면은 그 사용자 책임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 안전을 배려해야 되는데 배려하지 못했기 때문에 발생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사용자가 이제 그 재해보상을 해야 되고, 그러한 규정이 어, 그 이게 어, 유족급여, 유족보상에서는 그 근로기준법 어, 팔십이 조에 정해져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이제 사업주가 어, 산재보험료를 납부하고, 그래서 납부한 그 보험료를 가지고 국가 관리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대부분 산재법에 적용이 되는데, 이제 어, 근로기준법에 있는 내용을 준용한 게 바로 산재법인데, 근데 또 보상적인 차원에서는 항상 십 퍼센트 정도 산재법이 더 많이 지급을 합니다. 그러면 이 그, 어, 장애, 그러니까, 어, 유족, 어, 유족급여 이 부분 계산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강남노 앱입니다. 이 자동 계산 섹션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, 유족 보상 자동 계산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천이십사 년 기준 평균임금, 이, 그러니까 최저는 평균, 그러니까, 어, 통, 평, 그러니까 최저는 최저임금이고 최고는, 어, 그 이십사만 원까지 보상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장례비는 그, 그 평균임금, 그러니까, 어, 평균임금의 백이십 일까지인데, 제가 만약에 평균임금을 뭐 한 육백 이상 급여를 받아가지고 그 평균임금이 그, 어, 일일 사십만 원이다 이렇게 했을 때 장례비를 계산해 보겠습니다. 보면은, 어, 예, 여기서 또, 어, 장례비는 그 평균임금의 백이십 일분인데 여기 최고 최저가 정해져 있습니다. 천삼백에서 최고 천팔백. 그러면 여기에, 어, 이 장례비는 그렇고 유족급여 일시불로 받았을 때 여기 이걸 계산해 보면은 이게 아까 사십만 원을 쳤는데 최고가, 어, 이십오만 삼천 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돼가지고, 어, 최고를 받았을 때는 일시금으로는 삼억 이천구백만 원입니다. 근데 이거를 이제 그 일시불로 받는 거는 해외 이주를 한다든지 그 뭐 어떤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 일시불인데, 그 법에서 그 백 퍼센트 연금이나 아니면 오십 퍼센트 연금, 오십 퍼센트 일시금만 받게 됩니다. 그래서 그러면 이걸 연금으로 받을 때 에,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이제 수급자가 이제 보통은 이제, 어, 자기, 어, 받는 금액의 그 월, 어, 연간 받는 금액의 사십이 퍼센트인데, 그런데 이제 최대 사 인까지 오 퍼센트씩 더 인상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 배우자하고 자녀가 두 명이다 하면 세 명이 이제 받게 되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, 예, 그 이제 비록 그 최대 그 일일 평균임금에 이십오만 원 계산했을 때 이럴 경우에는 약 매달 사백칠십칠만 원을 매달 죽을 때까지 받게 되는데, 여기에서 이제 받게 되는 이 금액은 물가 상승률에 따라서 약간 한 일, 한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 계속 매년 인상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음, 매달 그, 어, 사백칠십만 원씩을 받게 됩니다. 사백칠십만 원이면은 보통 일반 근로자보다 훨씬 더 많이 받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돈 많이 받는 근로자들은 그 유족도 더 많이 받게 되는데, 만약에 이제, 어, 건설 근로자로서, 어, 보통 월 삼백만 원 받는 경우, 이럴 때는 그 이제 일일 평균 임금이 십만 원이 됩니다. 그러면 십만 원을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만 원으로 자녀가 세 명이 계산할 때는 약 백팔십만 원 정도 이제 그 매달 그 유족 연금으로 받게 됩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받게 되고, 어, 그리고, 예, 예, 뭐 이런 식으로 되고, 보통은 이제, 요, 여기서 이제, 어, 보통 이제 배우자밖에 없고 결혼을 안 했다 하게 되면은 그 이제 그 부모님이 이제 이게 만 육십 세 이상이면은 이제 부모님이 이제 청구를 할 수가 있는데, 그 부모님이 두 명이다 아니면 무조건 한 명이다 하게 되면은 이제 요거는 일 인으로 하고, 만약에 부모가 이혼을 했다 하면은 이거는 각각 오십 퍼센트씩 이제 지급이 됩니다. 그래서 한쪽에서 포기각서를 하게 되면은 한, 한 사람한테 다 몰아가는데, 이걸 만약에 두 분이 받게 되면은 이렇게 이혼했을 경우는 이 금액이 나눠져서 이제 나-, 지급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제일 우선순위는 바로 배우자입니다. 어, 우선순위는 배우자가 다 간, 갖게 되는 거고, 근데 배우자가, 어, 만약에 이제 자녀가 있을 때에는 이렇게 추가적으로 받게 되는 거고, 그리고 이제 배우자가 없고 자녀, 그 결혼을 안 했을 때에는 이 부모가 이제 연금으로 받게 됩니다.
네, 그렇군요. 우리 강남 노무법인의 그 유족 보상 자동 계산 되게 편리하네요. 오늘 자세한 말씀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